어, 팡이한테 전화 왔다.
여보세요?
여보세요.
저 방송 중이고 오빠도 방송 중이신가요?
예, 저도 방송 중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 비제이 양팡 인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 팬, 양팡 팬분들, 비제이 오메킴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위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, 계속해. 어, 다름이 아니었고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우리 양은지 씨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내년엔 이백만 찍으세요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김승현님께서도 항상 화이팅 하셔서 내년에는, 아, 올해는 건강 항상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이고, 알겠습니다. 근데 양은지 씨,
네, 김승현님.
그 양은지 씨 배달로 그 제가 받은 의자 있잖아요. 세아가 절대 안 가져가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
안 그래도 어제 세아님 방에서 세아님이랑 진득하게 이야기를 나눴거든요.
예.
그런데 조만간에 김승현님 집으로 세아님 그 매니저 분께서 가져가지, 가져가실 거예요. 들고.
아, 아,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네, 양은지 씨.
그동안 네, 말씀하세요.
아, 너무, 아, 근데 좀 진짜 실망인 게 너무 남캐세 분들이랑만 놀지 마시고 저랑도 나중에 놀아주세요. 예?
뭐라고요?
예?
뭐라고 하셨어요? 지금 못 들었어요.
양은지 씨가 너무 남캐 분들이랑만 노시잖아요.
그게 아니고 남캠 분들이 계속 저한테 오시는 거예요.
<laughs> 예, 예?
<laughs> 저는 가만히 있었는데 남캠 분들이 갑자기 저한테 계속 오신 거예요.
아, 아, 알겠습니다. 그럼 저는 양, 양은지 씨가 오시길 기다리고 있을게요.
저는 항상 다가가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그래, 팡아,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아. 고마워, 전화해줘서.
네. 네.
음. 괜히 먼저 제시할 시 모스키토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납작 엎드리고 은밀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촉촉아, 다음 편집된 동영상 이름에 양팡 넣어라. <laughs>